그래서 건강보험공단 어디 계세요?
네, 복지부 담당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은 복지부 소관이죠. 지금 건강보험공단도 이게 사무장 병원이니 이거 저 보험 사기치고 예를 들면 뭐 부당하게 뭐 범법 행위에 범죄에 해당되는 저기 부당 행위를 하는 경우들에 대해서 수사를 해서 교정을 하려니까 일단 인력도 없고 경찰에 맡기면 잘 대주지도 않고 바쁘다 그러고.
현재 수사 대상이 불법으로 개설한 사무장 병원, 면허 대여 약국이 대상이고요.
아, 두 가지만 뭐 사기나 이런 건 안 하고 예를 들면 치료도 안 해놓고 치료한 척하고 이런 거는 못 하고
예, 불법 개설에 대해서만 수사를 하도록, 이제 청구에 대한 건 별도로 행정조사로, 그거는 행정조사로 청구, 부당 청구에 대한 건 별도의 트랙으로 관리하고 있고요.
그건 수사는 안 하고
네네, 그건 수사의 범위는 아닙니다.
그건 일종의 사기 행위니까 그죠?
네, 불법 개설 기관에 대한 수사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만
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수사권을 특별사법경찰권 인정할 거냐 말 거냐 제가 저번에 업무 보고 받을 때 이건 해주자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일종의 민간기구니까 특별사법경찰권을 주면 안 된다?
뭐 법무부에서 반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건 뭐 정책적인 결정 문제이기 때문에요.
그러세요?
다만 이제 수사 역량이라든가 특히 증거 수집의 방법들, 지금 아신 바와 같이 그런 것만 집중적으로 교육 보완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됐다고 교육 열심히 시키면 되지 않을까요? 네. 교육은 당연히 시켜야 되고 그러면 건보공단에 특별사법경찰을 지정하는 건 별 문제가 없어 보이고 그러면
네, 현재는 네, 두 가지에 한정된.
그 두 가지에 한정한다고 하니까 저는 그 보험료를 서류 조작해가지고 가짜로 청구하고 이런 물론 사기 행위에 해당되는데 그죠?
네네.
그 처벌 조항이 별도로 없으니까 사실 그런 것도 건보공단에 조사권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부당 청구에 대해서는 당연히 건보공단이 행정조사를 하고 적정한 처분을 하고 있고요.
행정조사로 수사는 못하잖아요.
현재 저희가 네, 네.
강제로 조사를 못한다 그 말이에요. 일정한 정해진 거 외에는. 그래서 그건 좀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 급한 게 그 두 가지 정도다.
네, 그렇습니다. 그 불법 개설 기관들이 굉장히 부당 청구를 많이 해서 국민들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또 부당 청구한 부분들도 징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죠. 보험 재정을 갉아먹잖아요. 네.
예, 그런 면에서는 필요하다.
그럼 건보공단에 인정해 주는 거는 그러면 저번에 지시한 내용도 있고 하니까 하고 인터넷진흥원? 이거 지금 인터넷진흥원 소관이 어디예요?
네, 과기정통부입니다.
아, 그래요? 거기는 한번 얘기를 해보십시오. 이게 뭐지?
그러니까 실제 사이버 침해가 발생되면은 이제 사고 발생 기업이 저희가 이제 인터넷진흥원에서 이제 조사를 하는데 사고 발생 기업이 조사를 거부하면은 추가 조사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사이버 범죄 특성상 현장에서 증거를 좀 빠르게 신속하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특사경 통해서 이런 어떤 데이터 같은 것들을 좀 저희가 좀 요청했을 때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네. 자, 우리가 공무원, 정식 공무원이 아닌 어떤 기구의 특별사법경찰관 인정하는 문제 논쟁은 세 군데네요. 금감원, 그다음에 키사, 그다음에 건보공단.
네, 그렇습니다. 현재 건강보험공단.
어쨌든 이 세 군데는 필요하다는 건 뭐 인정을 하시니까 하기로 하고, 그러면 권한에 관한 논의를 한번 해보죠.
예, 되게 필요성은 인정되고 있습니다.
권한을 어느 정도까지 할 거냐. 어떤 법률 위반에 대한 조사를 할지는 특사경 법에다가 다 법으로 정하죠.
예, 그렇습니다.
정해서 그건 뭐 법대로 하면 될 테고, 인지수사권을 통제하느냐. 일단 금융위는 법으로는 원래는 특사경법상으로 특사경으로 지명이 되면 특사경 스스로 인지 권한이 원래는 있죠. 원칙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있는데 금융위 특사경 인지사건 아니 금감원이죠. 금융위도 특사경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금감원도 있고?
네, 금감원도 있고.
금융위는 뭐 공무원 조직이니까.
네네.
그것도 인지에 대해서 검찰 승인을 받게 돼 있어요?
네, 인지에 대해서 있는데 인지 수사권이 있는데요. 이것도 말씀하신 이제 공적 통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 공무원이지만 그래서 수사심의위원회라는 걸 거쳐서 네네.
아니, 그건 내부 절차고. 외부, 네, 그러니까 검사의 승인을 받느냐 안 받느냐. 내부적으로 통제는 당연히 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함부로 막 하면 안 되니까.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증선위 긴급 조치라든지 고발 통보 사건, 이건 검사에서 지휘를 해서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건 받아야 되고요.
그건 검사가 시키는 거고.
네네.
그러니까 증선위에서 이거 수사해보자라고 하면 검사한테 시켜서 검사가 사실상 지시하는 것 같고요. 그거는 그거 말고
네, 네, 네.
금감원 또는 금융위의 특별사법경찰관 지정된 사람들이 뭐 내부의 절차를 거쳐서 당연히 그건 내부 절차는 검찰의 승인 없이 인지해서 수사 개시를 할 수 있냐 말이에요. 아, 그것도 지금 안 되는 거죠.
그건 아까 말씀드린 금융위 특사경 인지 사건은 되고 수사심의위원회 내부 절차를 거치면 가능합니다.
검사 승인 없이.
네네. 그래서 이번에 금감원도 결국 <clears throat> 네, 금감원도 이런 방식으로 외적 통제 장치를 수사심의위원회를 둬서 그렇게 해서
아, 금감원은 또 달라요. 수사심의위원회 내부 기구 아닙니까?
그래도 내부 기구여도 그게 이제 나름대로
아니, 제가 말하는 거는 내부 기구야 내부 통제는 그 기관 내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네네.
외부 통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검사 승인을 안 받으면 인지가 안 되는 경우가 있냐 그 말이에요. 지금 이거는 금감원은 그렇다고 하던데 검사의 승인이 없으면 인지를 못 한다고. 그게 아닌가 보죠.
아, 금감원은 인지 저기 부여가 안, 인지수사권이 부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건보공단이나 인터넷진흥원도 검사 승인을 받아야 인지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일률적으로 똑같이 하죠, 뭐. 어차피 필요해서 하고. 그러면 금감원에 대해서만 인지를 검사의 승인을 받도록 제한하는 것은 부당한 것 같으니까 그건 고치면 되겠네요.
근데 지금 금감원이랑 그렇게 협의를 해서 저희 금융위가 하는 것처럼 수사심의위원회 그걸 둬서 그렇게 하려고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검사의 승인을 받는다. 이거 인지, 어쨌든 특별사법경찰관도 사법경찰관인 건 똑같은데 특수한 경우에는 인지에 대해서만 검사의 승인을 받으라. 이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법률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금감이 금융위에서 내부적으로 만든 규정 같아요.
예, 승인 규정, 예, 보고 사전 보고하는 겁니다. 보고하고 지휘를 받는.
그죠? 법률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죠? 훈련. 네. 그러면 이건 고치도록 하시고요. 그럼 뭐 똑같이 권한을 주면 되고. 자, 수사 대상에 관해서는 그러니까 특사경들이 이제 각 부처청에 있을 텐데 수사의 대상이 되는 범죄 행위에 대해서 지금 문제되는 데는 지식재산처밖에 없어요? 아니면 다른 데도 있어요?
예, 대통령님 식약처장 왼쪽입니다.
예, 한 군데 제가 하십시오.
저희도 있습니다.
뭐예요?
식약처 같은 경우에는 민간에서 지금 요즘 문제가 되는 불법 그 의료용 마약류 유통 사용 관련해서 식약처가 수사를 하고 싶은데 그 부분에 대한 수사권이 없습니다, 지금.
마약 수사를.
네, 예. 의료용 마약류 지금 민간에서 불법으로 유통하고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떤 행위가 일반 형법 위반이면 그건 사법경찰관과 검사가 하는 게 맞고, 해당되는 특별한 조항 위반인 경우에는 이제 할지 말지는 법에 정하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어디에 해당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일반 마약 사건에 준하는 거 아닌가요?
의료용 마약류 같은 경우 지금 프로포폴 같은 게 민간에서 이제 돌아다녀서 불법 투약,
뭐 어떤 걸 수사하고 싶으신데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런 뭐 프로포폴 같은 게 불법으로 유통돼서 이렇게 사용될 때 이런 부분이 어떤 경로로 이렇게 민간에 나오고 수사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수사권을 좀 가졌으면 하는데,
그게 그렇게 그런 건 뭔 위반이에요?
그런 게 이제 마약류 관리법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마약류 관리법 위반이면 그거는 거기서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특사경에서 이제
특별행정법규 위반에 대해서 수사를 하자는 거잖아요, 원래.
네네 네.
근데 특별행정법규 위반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마약류 단속법 위반인가 관리법 위반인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이제 저희가 수사 권한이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끝이 없이 늘어나서 이건 경계가 불명해질 것 같고, 그건 따로 한번 논의를 구체적으로 한번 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또 노동부는
네, 노동부입니다. 중수청법 중대범죄 중에 그 대형 참사가 있습니다. 대형 참사 안에 사회재난안전법상 사회재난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우리 지금
그거는 노동부 근로감독관은 노동관계 법률 위반에 대한 수사권을 갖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중대재해법 위반은 그게 노동관계 법률을 위반하면 조사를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처벌 조항 위반이다.
네.
그 부분은 행안부의 재난안전관리본부가 있는데요. 거기에 재난 및 안전 기본법에 따라서 특사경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따로 한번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 준비도 안 돼 있는 것 같고, 그 업무 범위, 수사 권한 대상 범위는 아직 법무부하고 저 관련 부처에서 그냥 필요한 거 다 모아가지고 제안 받아서 검토를 한번 해보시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요. 사실은 그 금감원에서 지금 민생범죄에 대한 특사경을 도입한다는 건데 그 범위가 너무 광범위합니다.
아니, 그 무슨 법이면 무슨 법이면 특정해야죠, 당연히.
예, 그게 지금 뭐 나온 게 자본시장법만 지금 대상이었는데 대부업법, 채권추심법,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보험사기 방지법, 뭐 특정금융정보법, 디지털 자산 뭐 여러 가지를 다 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다 경찰의 지금 수사하고 너무 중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경찰에서 보이스피싱 뭐 합동수사본부라든가 뭐 불법사금융 대책 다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양 수사기관을 둘이 이렇게 병립시켜서 가는 게 예산 낭비 측면도 있고 사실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모든 특사경 사무는 경찰 사무와 중복되죠.
네네.
중복이 근거가 될 수는 없을 것 같고, 거기에다가 독자적으로 수사권을 추가로 인정해 줄 거냐, 그러니까 대상 범죄를 어디까지 할 거냐는 좀 더 자세히 검토를 해봐야 되겠네요.
네. 근데 권한을 이렇게 넓힌 상태에서 검사의 지휘 없이 지금 검사의 지휘를 받아 수사를 개시하는데 만약 이렇게 넓혀 갖고서 검사 지휘 없이 다 일방적으로 인지해 갖고 한다고 하는 것은 예, 그렇으니까 위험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권한이 너무 커질까 봐.
예, 금융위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생침해 범죄 중에서도 말씀하신 대로 본업과의 관련성, 전문성, 수사를 보완할 필요성이 있는지, 국민 편익 증진.
네, 그거는 이렇게 하십시오. 지금 여기서 논쟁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어차피 특사경법에 정하면 무슨 법 위반, 무슨 법 위반 특정하잖아요, 다. 그거를 정할 때 논의를 하고 논의해서 잘 안 되면 국무회의에다 가져오십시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중에서 불법 사금융이 그런 측면에서는 가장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예를 들면 불법 사채, 대부업법 위반, 뭐 이거는 당연히 이거 경찰이 할 리도 없고 검사가 할 리도 없고 당연히 금감이
아니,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하는데 실제로 잘 안, 예, 예.
일이 많아서 못 해요.
그리고 저희들이 신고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건 직접적인 관련성이 좀 있는 걸로.
근데 그건 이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경기도 있을 때 우리 그 불법 대부업자들 특사경단 만들어가 잡으러 다니는데, 근데
예, 그 대부업법 특사경은 지자체한테만 범위랑 그 누군지가 하는데 그렇게 설정돼 있습니다.
지자체한테만 그거를 금감원도 하고 지방정부도 하고, 뭐 특별히 나쁠 것 같지 않은데 나쁜 짓 한 사람 잡는 건데 뭐.
근데 금융감독원의 원래 설립 목적이 금융시장의 공정성과 안정성, 신뢰성 확보인데 그 목적 범위를 너무 벗어나 갖고 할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잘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목록을 좀 따져보고요.
네네.
그거는 논쟁을 해서 나중에 뭐 저한테 보고를 해주신지 아니면 협의해서 처리해보고 안 되면 가지고 오십시오.
네, 법무부랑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